St. Andrews 의대 파운데이션 과정이고요. 그다음에 그 영국 의대 수련의 과정에 대한 웨비나를 좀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람사랑유학원 대표를 하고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20년 동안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영국의 그 대학교들 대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영국만 좀 많이 오랫동안 했고요. 제가 세어보니까 지금까지 38명의 의대를 갔는데, 그죠? 숫자가 많고 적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외국 학생들한테는 인원수가 좀 제한이 돼 있고, 입학하는 학생들이 제한이 돼 있고, 파운데이션 숫자도 뭐 입학할 숫자가 현저히 제한되는 상황에서 이 그죠 넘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St. Andrews도 이렇게 가지만 뭐 캠브리지라든지 임페리얼, 그다음에 UCL, 킹스 칼리지 이를 많이 갔던 그런 경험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제 학생들 다 이런 곳에 그죠 공부를 하고 있고요. 지금은 제한이 없는 것 같아요. 톱 학교까지 다 갈 수 있지만 또 의대까지 이렇게 톱 학교를 다 한국 학생들이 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100% 의대 입학을 목표로 하고요. 일과 A레벨로도 가지만 파운데이션으로 가는 루트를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노하우를 알려드리고요. 오늘은 St. Andrews 대학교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굉장히 좀 그 파트 3가 있어요. 그래서 10분 정도 간단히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St. Andrews 대학교 파운데이션 어떻게 입학을 하고 장점, 단점 이런 것들은 제가 그 전에 그 유튜브로 좀 올려놓은 영상이 있거든요. 오늘 좀 자세히 얘기하려고 했지만 사실은 제 포지션보다는 저희 학생들 포지션이 훨씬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간단히만 소개하고, 그다음에 그 저희가 그죠 참여 요청을 받으면서 질문 여러 개 받았는데 그걸 먼저 좀 해결을 하고 좀 가도록 할게요. 기본적인 입학하는 거라든지 좀 boring하지만 그 부분을 조금 얘기해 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 파트에서는 지금 나와 있는 애경 학생이 그죠 10분 정도 후에 바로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대기하고 있는 김지황 영국 의사분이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한 30분 정도 그리고 Q&A 시간을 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Q&A 그 밑에 채팅창에 중요한 질문 좀 올려주시면 제가 보고 필요한 것은 그때그때 좀 그죠 중지하고 답변을 드리고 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Journey to UK doctor인데 일단은 영국에서 지금 처음 영국 의대가 뭔지 이렇게 그 생각하시면서 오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이미 저희 학생 중에서는 파운데이션 시작을 하면서 영국에서 듣고 있는 학생도 있어요. 그리고 A-level 하면서 듣는 학생도 있고요. 이렇게 현직 의사분, 의대 다니는 친구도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그 학생도 있지만 사실 지금 처음 접하고 처음 영국 의대에 대해서 알아보는 사람들이 훨씬 많을 거예요. 그래서 간단히 좀 소개를 해드리면요. A-level을 해서 영국 의대를 가거나 그다음에 파운데이션을 해서 영국 의대를 가거나 이제까지 저희 학생은 이 두 가지 루트로만 갔어요. 그래서 미국의 AP라든지 한국의 IB라든지 물론 그 방향으로 갈 수 있는 방향이 있긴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좀 쉽지 않은 그런 루트가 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의대 과정은 5년 또는 6년 과정을 가지고 있고요. 그 이후에 junior doctor period가 있어요. 그래서 파운데이션이라고 듣고 여기도 부르는데 여기서 질문이 제일 많은 게 그 1년 지나면 뭐 그죠? GMC register가 되고 그다음에 뭐 1년만 해도 한국에 와서 의사할 수 있지 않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렇지 않고 2년 반 마쳐야 되거든요. 그래서 주니어 닥터 2년 기간을 마치면 이제 한국에서 의사를, 그죠? 국가고시를 보고, 그죠? 의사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시니어 과정은 저희 그 김지영 의사분이 정말 자세히 좀 소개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뒤에서 또 나오니까 그죠? 그래서 다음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네, 의대 파운데이션인데 사실은 지금 학생들이 어리다. 예를 들면 고등학교 1학년, 2학년이다라고 하면 이 학생들이 파운데이션을 보고 준비한다고 이렇게 하기에는 사실은 좀 무리수가 있어요. 사실 어쩌면 내신 좋으면 어쩌면 파운데이션에 입학을 할 수도 있겠지만 영어 준비라든지 영국 의사가 뭔지 왜 이런 부분을 좀 준비해야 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뭐 예경 학생은 사실은 굉장히 많은 해외에서 경험이 있었어요. 영어라든지 왜 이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좀 그죠 가실 수 있는 왜 이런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단지 내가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심지어 중학교 3학년인데 파운데이션 통해서 영국 의대를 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사실은 조금 제가 추천을 하지 않는 방법이기도 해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왜 성적이 아니라 영어라든지 독립심이라든지 실제로 의사가 되는 성향이라든지 왜 이런 것 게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의대는 의대 파운데이션은 지금 5개가 있어요. 사실 계속 5개 있었던 게 아니라 오랫동안 St. Andrews만 있었어요. 그래서 25명 전후로만 미국 학생을 받고요. 그다음에 유클란 대학은 그래도 많은 학생들 뽑으니까 약간 귀에 익으신 분들도 어쩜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전체 학생은 175명, 이제까지 150명 뽑았는데 내년부터 175명 뽑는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학생인데 지금 유클란 파운데이션은 50명 전후로 입학을 하고 있는데 제한이 있거나 뭐 이러진 않아요. 그래서 그죠? 뭐 뽑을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브라이튼 서섹스 메디컬 스쿨에서는 10명 뽑고요. 2018년에 그죠? 처음 만들어졌거든요. 그리고 카디프 10명, 그리고 버밍엄도 2021년 9월에 시작을 하는데 지금 사실은 지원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거든요. 이미 브라이튼 서섹스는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5명. 사실 많지가 않아요. 많지가 않은 수를 가지고 이 파운데이션만 입학을 하겠다라고 얘기하기는 너무너무 힘들다는 거죠. 그리고 내가 성적이 되게 좋다고 하더라도 여기에서 한국 사람들을 예를 들면 St. Andrews는 25명인데 한국 학생들 7명, 8명 이렇게 뽑고 뭐 그럴 수가 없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리고 그럼 St. Andrews에 대해서 잠깐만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이거 애경 학생이 포함하지 않는 내용 중에서 조금 골라봤거든요. 그래서 St. Andrews는 영국의 스코틀랜드에 있고요. 그다음에 에딘버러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에딘버러 위에 그 세인트 앤드루스라는 도시가 있어요. 거기에 이제 그 St. Andrews라는 대학이 있고요. 그리고 St. Andrews는 골프 코스로도 되게 유명해요. 그 골프의 발상지죠. 그게 St. Andrews 나오고요. 그래서 브리티시 오픈하면 그 St. Andrews에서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뭐 윌리엄 왕자, 케이트 나온 학교로도 유명하지만 사실 이 학교는 굉장히 좀 랭킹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좀 그죠? 유명한 학교고요. 그거는 그래서 St. Andrews 랭킹은 뭐 사실 랭킹이 중요한 건 아니고요. 그 영국에서는 뭐 옥스포드, 캠브리지 다음으로 3위라고 하는데 2020년 가디언즈에서는 2위로 또 평가를 또 했던 그런 기록도 있고요. 그다음에 Gold Award라고 해가지고 Teaching Excellence Framework에서 Gold Award 최고 등급이죠. teaching에 대해서. 그리고 이것보다도 사실 이 학교는 학생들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뭐 역사는 600년 정도 돼 있었고요. 그래서 그런 tradition이 되게 많이 있고요. 그래서 애경 학생이 이 부분을 좀 많이 좀 설명을 좀 해드릴 거예요. 저도 사실은 학교도 학교지만 사실 학교 생활을 좀 중요한 편이기 때문에요. 네, 잠시만요. 지금 소음이 좀 들려서 음소거를 조금 하고 다시 할게요. 네. 자, 그리고 세인트 앤드루스 대학교는 6년 과정입니다. 그래서 6년 과정이고요. 그래서 보시면 일단은 St. Andrews 파운데이션 들어가게 되면 1년을 하고요. 그 다음에 학사 과정 3년을 하고요. 그 다음에 특이하게 맨체스터 대학교로 이동을 해야 돼요. 맨체스터 대학교. 물론 3년을 하고 제 학생이 UCL 대학교 가고 뭐 그런 학생들 있긴 있어요. 다른 학교 가는 경우도 있긴 하는데 맨체스터로 가면 따로 인터뷰라든지 지원이라든지 그런 걸 필요 없이 바로 가거든요. 그래서 St. Andrews는 대학교 병원이 없기 때문에 맨체스터 대학을 가가지고 clinical course를 이렇게 하게 됩니다. St. Andrews 대학교 파운데이션 입학 조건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내신이 1에서 4등급이라고 했는데 예를 들면 4등급이다. 아, 그러면 저도 들어갈 수 있지 않습니까? 라고 하지만 약간 80점 정도 성적을 보고 일반적으로 입학을 하는 학생들은 1등급, 2등급 정도가 그죠, 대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하지만 1등급, 2등급이 아니라 좀 더 낮더라도 뭐 과학고를 간다든지 뭐 여러 가지 그죠? 뭐 특목고가 있지 않습니까? 왜 그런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은 충분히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면 그죠? 학교랑 상의를 해드리고 하는 부분이 좀 있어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잘한 학생이고 파운데이션을 통과해서 의대를 입학할 정도의 레벨이 되는 학생들을 뽑는다라는 걸 좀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앞서 보셨지만 학교가 많은 사람들을 뽑지 않기 때문에 뚜렷한 이 점수는 받아줄게, 이 점수는 받아줄게 이런 것들이 없어요. 그래서 뭐 브라이튼 서섹스도 그렇고요, 카디프도 그렇고요, 그다음에 유클랜도 그렇고요, 뭐 St. Andrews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약간은 좀 영어를 좀 기본적으로 잘해야 된다든지 수학, 과학, 생물에 대해서 좀 자신감 있어야 된다든지 왜 이런 학생들이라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지만 누구나 또 입학이 가능하다라고는 얘기를 하기 힘드니까 항상 좀 문의라든지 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IELTS 점수는 6.5 점수를 받고요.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 추천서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의대 가면 UCAT이라는 게 있거든요. Admission Test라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BMAT이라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이걸 2400 점수 정도 파운데이션 입학하기 전에 받아야 돼요. 하지만 이 점수가 없더라고 하더라도 시험을 점수가 좀 안 좋다고 하더라도 파운데이션은 끝나고 나서 의대 1학년 입학하기 전까지 뭐 또 맞추면 되는 거니까요. 좀 flexible, 그죠? 뭐 유연한 건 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사실 인터뷰인데 인터뷰를 하고 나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인터뷰가 사실 가장 좀 중요한 절차예요. 그래서 성적이 엄청나게 좋다고 하더라도 인터뷰에서 떨어지면 뭐 못 들어가는 게 St. Andrews고요. 근데 그렇게 되고요. 그래서 지원 절차는 일단 지원서를 좀 일찍 제출해야 돼요. 최소한 12개월 아니면 8개월 전에 좀 제출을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뭐 스카이프 인터뷰를 하고요. 보증금 송금하고요. 그다음에 최종 뭐 IELTS 점수라든지 UCAT 점수라든지 그다음에 뭐 고등학교를 졸업하지 않았다면 고등학교 점수라든지 왜 이런 최종 점수를 내고 입학하게 됩니다. 그다음에 파운데이션 하고 나서 1학년으로 입학을 하는 거. 그다음에 파운데이션 입학은 좋다, 입학을 했다. 근데 실제로 의대에 입학을 시켜주느냐, 왜 이런 부분이 좀 관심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파운데이션에서 St. Andrews는 20점 만점에 14점 70% 이상이면 뭐 입학을, 그죠? 점수는 통과고요. 그리고 인터뷰를 해야 돼요. MMI 인터뷰를 하고요. 이건 애경 학생이 좀 포함하고 있으니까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UCAT 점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IELTS 모든 요소의 7.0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뭐 7.0이 그죠? 좀 쉽지는 않은 점수예요. 다른 건 다 되는데 에세이가 좀 항상 그죠? 좀 어려웠던 경험이 있고요. 그래서 애경 학생이 그 경험이 있으니까 더 얘기해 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것은 좀 의대 파운데이션하고 좀 연결된 과정이긴 한데 Pathway to Medicine이 있어요. 그래서 이 과정 같은 경우는 성적이 약간 좀 부족하다. 왜 인터뷰는 통과했는데 성적이 좀 부족하고 좀 더 해야 될 게 좀 있다. 왜 이런 학생들은 오퍼를 이렇게 주는 경우 있거든요. 그래서 이 경우는 뭐 의대 준비하는 과정으로 Pathway to Medicine을 해요. 그래서 뭐 인턴십, 뭐 work experience도 하고 UCAT 준비도 하고요. 수학, 과학, 생물도 하고요. 그다음에 의사가 뭔지 왜 이런 거 인터뷰 준비 같은 것도 하고요. 이 과정을 하고 그다음에 의대 파운데이션을 입학을 하는 과정이 있고요.
그리고 고등학교 3학년 졸업하는 학생도 받아주지만 고등학교 2학년을 마쳐도 지금부터는 받아주거든요. 그래서 물론 고등학교 2학년 마친다라고 하면 성적이라든지 왜 독립심이라든지 왜 이런 것들도 훨씬 좀 줘야 되고, 그다음에 사실은 또 그죠, 고등학교 2학년 레벨에 해당되는 뭐 국제학교를 다닌다든지 뭐 다른 학교를 다닌다든지 아무튼 본인 실력을 좀 영어라든지 그다음에 사이언스라든지 외교를 증명을 해주시면 뭐 성적으로는 괜찮고요. 하지만 인터뷰라든지 왜 이런 걸 맞춰야 되고요. 그다음에 조금 뭐 그죠, 낮은 레벨이죠. 영어도 6.0의 모든 요소 5.0. 그다음에 인터뷰 자기소개서 추천서는 같이 요구하고요. 그다음에 학비에 되게 많이 물어보셨는데 학비는 그 의대 Pathway to Medicine 26,000파운드 정도 되고요. 26,000파운드면 한 4천만 원 정도 되나요? 그다음에 학비, 기숙사비, 식사비 포함된 가격이거든요. 그다음에 의대만 한다라고 하면 3만 파운드 정도니까 이건 4,500파운드, 4,500만 원 정도입니다.
우리 세 번 보고 처음인 것 같은데.
아니요. 그리고 가장 궁금하실까요? 실제로 얼마 학생들이 파운데이션 시작을 해서 진학하는지. 그래서 지금 보시면 Pathway to Medicine 같은 경우 시작했던 학생들이 87% 정도가 Pathway to Medicine 통해서 Medicine 파운데이션을 진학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의대는 88%가 성공적으로 의대에 진학했습니다. 이 부분도 애경 학생이 경험이 있으니까 좀 얘기를 해주실 겁니다. 자, 그래서 뭐 입학을 하면 떨어뜨리는 교육을 하는 게 아니라 웬만하면 그죠? 뭐 제공해주고 준비해주고 부족한 거 채워주고 해서 진학하는 프로그램이라는 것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용 한 번 더 얘기해드리면 일단은 그죠? 파운데이션 가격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대학교 학비는 St. Andrews 첫 3년이 32,000파운드 되니까 뭐 1,500원 환율을 하면 4,500에서 5천만 원 그 사이일 것 같고요. 그다음에 맨체스터는 가면 클리닉이라든지 왜 이런 걸 해요. 그래서 44,000파운드 뭐 이 정도 되니까 사실 뭐 그죠, 6천만 원 그 전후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사실 굉장히 좀 비싼 가격인 것 같기는 해요. 하지만 어떤 그죠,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고 어떤 식으로 수업을 하는지 왜 이렇게 이걸 가지고 따져봐야 되는 거니까요. 애경 학생이 좀 잘 설명해 드릴까요? 그렇죠?